야, 내가 무서운 이야기 해줄까?
불과 일주일 전 일이다. 얼마 전부터 난 데이트앱에 빠져서 여러 여자와 놀거나 술을 마시거나 잘 될 때는 호텔로 가곤 했다. 이런 일을 되풀이하고 있었다. A와 만나게 된 것도 그런 때였다. A의 첫인상은 상당한 미인이었다. 대화도 잘 통하고 처음 만난 사람이라고는 생각되지 않을 정도로 즐거웠다. 중간중간 A가 내 여자친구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다. A와 만나서 놀다 보니 시간이 꽤 늦어졌기에 막차 시간이 신경 쓰이기 시작할 무렵이었다. 솔직히 이들과 함께 아침까지 같이 있고 싶었지만 어떻게든 이 아이와 앞으로도 오래 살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신사행세라며 이제 막차 시간인데 역까지 태워다 줄까? 라는 말을 그녀에게 던졌다. 그랬더니 음, 좀 더 마시고 싶은데 우리 집 근처니까 더 마실래? 세상 남자들이 여자와의 술자리에서 가장 원하는 대답이 돌아왔다. 괜찮아, 이 시간에? 흥분한 나는 최대한 평온한 척하며 말했다. 괜찮아, 나 혼자 살아. 백 점 만점의 대답이었다. 여기까지 왔으면 빨리 서둘러야 한다. 그렇게 계산을 마치고 우리는 가게를 나왔다. 편의점에서 술과 안주를 사서 택시를 타고 그녀의 집으로 갔다. 물론 콘돔은 항상 가방에 넣고 다녔기 때문에 문제없었다. 그녀의 원룸은 최신식 건물로 좋은 곳에 살고 있구나 하고 안도하고 있었다. 그녀의 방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그녀의 방은 소위 정리할 줄 모르는 사람들의 방인데 그 중에서도 꽤 심한 편에 속했다. 현관에는 신발과 우산 등이 쌓여있고 방 안에도 다 먹은 편의점 도시락과 페트병 등 쓰레기로 가득했다. 그리고 그 밑에는 가방과 옷가지들이 널브러져 있었다. 그녀는 별로 신경 쓰는 기색도 없이 가볍게 손으로 쓰레기를 분리해서 자리를 만들고 그곳에 편의점에서 산 봉투를 놓고 자, 마실까? 라고 나에게 말했다. 나는 내심 꺼리면서도 술에 취해 있던 터라 일단 술을 마시기 시작했다. 역시 대화는 즐겁고 신이 나지만 이따금 강한 악취가 섞여 들어온다. 냄새를 맡을 때마다 어째서 이렇게 평범하고 귀여운 아이의 방이 이렇게 지저분한 걸까? 그렇게 생각했다. 한두 시간 정도 지나자 나도 그녀도 상당히 취해버렸는데 양쪽 다 어느새 그런 분위기가 되어버렸다. 쓰레기 속이었지만 성욕을 이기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일을 저지르고 말았다. 장소도 문제였지만 이렇게 예쁜 아이와 하루 만에 이렇게까지 관계를 맺게 되어서 사귈 수 있을까 생각했다.
방은 문제였지만 그 와중에도 그냥 적극적이고 속궁합도 잘 맞았기에 꼭 사귀고 싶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거기서부터 갑자기 그녀의 태도가 확 바뀌었다. 그때까지 평범하게 얘기하던 그녀가 뒤돌아서서 핸드폰을 만지작거리기 시작했고 나에게 말도 걸어오지 않게 되었다. 무슨 일이야? 라고 말을 걸어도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한마디만. 아까까지만 해도 그렇게 사랑에 빠져서 들떠있던 그녀는 어디로 갔지? 하는 정도의 냉담한 태도다. 그 자리에 가만히 있기 불편했기에 샤워 좀 해도 될까? 라고 물었다. 그러자 그녀는
샤워기 고장났어.
그렇게 말하고는 또다시 입을 다물어버렸다. 내심 목욕은 어떻게 하는 거냐고 생각하면서 그래, 그러면 화장실 좀 빌릴게 라고 말했고 그녀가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는 것을 확인한 후 화장실로 향했다. 그녀의 집 화장실은 욕조와 연결된 유닛배스 타입이었는데 여기도 역시 엉망이었기 때문에 간신히 소변을 볼 수 있는 정도의 공간 외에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쓰레기 등이 널려있고 지독한 냄새가 진동하고 있었다. 욕조 안쪽까지 쓰레기가 가득 차 있어서 이건 망가진 게 아니라 쓰레기 때문에 못 쓰는 거잖아 라고 마음속으로 욕했다. 소변을 보면서 이후 어떻게 해야 하나 하고 생각하고 있을 때였다. 시야의 끝에서 위화감을 느꼈다. 위화감이라고 해야 하나? 없는 것이 있는 것처럼 보였다. 욕조와 바닥의 설치면에 작은 손 같은 것이 쓰레기 틈새에서 튀어나온 것처럼 보였다. 어? 뭐지? 몸을 굽혀 가까이서 보니 그것은 아주 작았다. 흑갈색이었고 말라 있었다. 눈을 가늘게 뜨고 살펴보니 확실히 손톱 같은 것이 있었다. 헉! 더 이상 그것을 볼 용기는 없었다. 나는 그녀에게 미안, 급한 일이 생겨서 라고만 말하고 도망치듯 방을 뛰쳐나갔다. 그녀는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고 나를 쳐다보지도 않고 묵묵히 휴대전화를 만지작거리고 있었다. 더 이상 그녀에게 연락할 마음은 없었지만 그날부터 매일 악몽을 꾸기 시작했다. 검은 진탕 같은 것이 들어간 욕조 안에서 아기의 목소리가 들려왔고 점점 목소리가 커지더니 목소리 크기가 최고조에 달했을 때 눈을 뜬다. 내가 생각이 너무 많은 걸까? 벌써 일주일째 같은 꿈을 꾸고 있다. 그건 아기였을까?